네, 실습 팔 다시 육입니다. 비트U차트의 프로그램 환경 설정이 되겠습니다. 환경 설정 안에 있는 프로그램 서브 메뉴가 되겠습니다. 화면을 보시자면 환경 설정 창에서 경로 및 설정, 청구, 출력, 용지, 좌표 여섯 번째 항목의 서브 메뉴가 바로 프로그램이고요. 이 프로그램에서는 어떤 부분들이 조금 중요한 부분인지 잠깐 설명드리면요. 제가 보여드리고 있는 부분에서 어, 붉은색 부분으로 표시해 놓은 부분들이 있습니다. 교부번호, 연번호, 특이, 증상, 그 다음에 이미지, 일일 통계, 청구 본인 부담금, 그 다음에 조금 밑으로 내려가 볼까요? 고혈압, 당뇨, 등록관리 시스템이라고 되어 있는 부분이 있습니다. 자, 이러한 부분들이 주요 세팅 부분이 되고요. 프로그램에 있어서 이 부분은 매우 중요한 부분입니다. 교부번호라고 한다면 우리가 병원에서 환자에게 보내주는 다양한 아, 기록지들 혹은 영수증, 영수증들이 있겠죠. 그 영수증들에 대해서 시스템이 자동으로 부여되는 번호를 에, 가진, 넘버링을 가진 출력물을 드릴 것인지 아니면 사용자가 임의대로 번호를 만들 것인지 임의 교부번호를 만들 것인지 하는 부분들이 이 교부번호 파트가 될 거고요. 연번호라는 부분도 조금 유사하긴 한데요. 교부번호의 뒤쪽에 시리얼입니다. 예를 들어서 이천십구 년 오월 십일 에, 교부되는 교부번호에 대해서 시스템이 사용, 어, 날짜를 가지고 만약에 교부번호를 만든다면 이, 이공일구 공오일공이라는 오늘 날짜까지는 시스템 번호가 될 거고요. 그 다음 번호들 연번호라고 해서요. 그 다음에 공공일, 공공이, 공공삼처럼 자동으로 번호를 부여할 것이면 연속 번호를 부여라고 되어 있는 옵션 버튼을 눌러주시고요. 아, 이건 내가 마음대로 번호를 부여하고 싶어 라고 한다면 사용자 부여를 이용하시면 되겠습니다. 또한 일일 통계 부분은요, 어, 보통 외래진료실에서 의사 선생님이 일일 통계를 할 수도 있고요. 이 부분에 체크가 되어져 있다면 접수, 어, 즉 원무과에서도 일일 통계를 볼 수 있게 하는 부분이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아, 방금 전에 밑에 쪽에서 봤던 밑에 쪽에서 봤던 고혈압 당뇨 관리 시스템은요, 이 관리 시스템을 이용할지 여부에 대한, 이 프로그램을 이용할지 여부에 대한 부분이 바로 이 환경 세팅이 될 거고요. 이 다양한 부분에 대한 설명들은 어, 메뉴가 상당히 많이 있습니다. 이 세부 메뉴들에 대한 설명들을 제가 어, 파, 스텝 투에 다음과 같이 쭉 세부 옵션들이 나와 있습니다. 그래서 언어 설정하는 부분부터요, 교부번호에 대한 부분 제가 말씀드렸었죠. 그 다음에 수납에 대한 부분들, 예, 그 다음에 진료 대기자에 대한 부분부터 쭉 다양하게 항목들이 있습니다. 예, 상당히 많은 메뉴들이 있죠. 우리 교재 이백오십구 페이지 스텝 투가요. 이백오십구 페이지부터 이백오십구, 이백육십, 이백육십일 페이지까지 마흔네 개의 서, 어, 세, 세부 항목들에 대한 설명들이 예, 나와 있는 걸 보실 수가 있습니다. 이 부분에 대한 부분들은요, 어, 지금 보여드렸던 중요한 노란색 부분들에 대한 부분만 좀 봐, 봐주시면 될 것 같고요. 실제로 프로그램을 실행시켜서 한번 보도록 하죠. 메인 메뉴 더블 클릭하셔서 로그인 하신 다음에 통합창에서 열한 번째 메뉴 환경 설정을 눌러주시고요. 자, 여기서 저희는 프로그램 메뉴를 선택, 선택해 주시고, 아, 이 내용은요, 어, 우리가 지금 사용하는 어, 비트유 차트하고 조금 다르다 이렇게 생각하실 수도 혹시 있을 수 있습니다. 그 이유는요, 비투 차트가 계속해서 버전업 되면서 각 병원의 환경마다 조금씩 메뉴들이 달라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어떤 부분, 어떤 병원에서는 아, 우리 병원에는 없는 메뉴가 있어요 라고 하는 부분들도 있을 수 있고요. 우리 병원에는 어, 이 부분이 있는데 이 부분은 어, 없습니다 라고 하는 부분들이 분명히 있을 수 있습니다. 제가 조금 확대해서 메뉴를 보여드리면, 자, 제가 화면을 좀 스크롤 하겠습니다. 환경 설정에 지금 프로그램 파트 부분이고요. 쭉 내려오겠습니다. 말씀드렸던 교부번호 부분, 사용자 부분, 연번은 사용자 번호로 했죠. 저희는 실습을 학교에서 하고 있기 때문에 직접 학생들이 사용자 번호는 넣고 원외 처방전이나 의무기록지들을 출력할 수 있도록 하기 위해서 사용자 번호로 해놨습니다. 그 다음 밑에 쪽으로 좀 더 쭉 내려보겠습니다. 예, 쭉 내려보시면요, 이렇게 밑에까지 좀 내려보겠습니다. 중간 부분의 수납부터 맨 밑에 보시면 비티 바코드까지 다양한 부분에 대한 메뉴들을 확인하실 수 있겠습니다. 이 밑에도 몇 가지 메뉴들이 더 있는데요. 여기 좀, 좀 내려볼까요? 닥터뷰라고 해가지고요, 어, 디알뷰라는 어, 서브 프로그램을 연동할지에 대한 부분들도 여기서 어, 세팅을 해 주실 수가 있을 거고요. 또한 위쪽으로 다시 한번 올라가 보겠습니다. 위쪽으로 쭉 올라가 보시면 어, 여기 위에 자, 제가 쭉 스크롤 좀 해보겠습니다. 스크롤하게 되, 되면 환경 설정에서 위쪽 부분에 보시면 어, 명칭들에 대한 부분들이 있습니다. 이 명칭들에 대한 부분들은 어, 가능하면 한글 명칭으로 해주시면 케이씨디 코드들이나 병명 이런 것들이요, 다 한글로 여러분들이 보실 수 있게 예, 가능하고요.
중간 하단부에 봤던 부분 중에서는 이 부분 잠깐 볼까요? 이엠알 사용 여부라고 되어 있는데요. 저희는 이미지 이엠알이라는 디알비트, 닥터비트에서 만들어진 이엠, 이미지 이엠알도 같이 쓰고 있습니다. 그러면 외래진료실이나 병동진료실, 즉 입원, 입원진료실에서 환자를 더블 클릭해서 환자에 대한 입력사항이 나타나게 된다면 그때 해당 아, 이미지 이엠알, 즉 이엠알 차트를 별도의 프로그램으로 띄워서 볼 수 있습니다. 예, 그때 이 부분을 사용하는 부분이 될 거고요. 또한 여기 오른쪽 부분에 보시면 PACS 사용 여부가 있죠. 우리 병원에서 만약에 팍스를 이용하고 있다. 어떤 팍스를 이용하느냐에 따라서 그 팍스, 팍스 프로그램과 연동해야 되는 부분들에 대한 세팅도 이 부분에서 해주고 있습니다. 저희는 팍스까지는 구매가 되어 있지 않기 때문에 이 부분은 그냥 디폴트로 놓고 어, 어, 세팅을 종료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원하는 부분들에 대한 세팅이 완료되었다면 역시 저장을 눌러주시고요. 종료를 눌러주시고, 예, 환경 설정 창을 닫아주시면 되겠습니다. 이상으로 아, 실습 팔 다시 오, 팔 다시, 아, 죄송합니다. 팔 다시 육의 프로그램 환경 설정 부분에서 어, 각종, 어, 연속번호 부여라든가 일일 통계에 대한 부분들에 대한 설정을 마쳤습니다. 감사합니다.